제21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가 대구를 찾았습니다. 노동자들과 마주 앉아 자신을 노동자들이 만든 후보라는 점을 가장 먼저 내세웠습니다.
권영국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이 대선을 치르는 게 아니다. 이 대선은 노동자 우리가 치르는 것이다 라고 해준 것으로 저는 이해됐습니다. 맞습니까?
권 후보는 이번 대선을 통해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바로잡고 일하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.
노동자 정치 또는 진보 정치 이것을 새롭게 하기 위한 대선 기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. 그동안 흩어졌던 갈라지고 쪼개졌던 여러 이제 동지들이 뭐 다는 아니죠. 그 일부가 지금 모였고 어려운 가운데서 이 틀을 깨지 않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해서 이번에 이제 진보 단일 후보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는데 이걸 잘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거대 정당 후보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분투하고 있지만 노동자들의 지지가 큰 힘이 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